필승! 네, 안녕하십니까. 필승모터스 구독자 여러분들, 가정호 팀장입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 싸고 좋은 차 시즌3로 보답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메리트가 있는 차량이라서 이 차량 또한 정말 선착순으로 모시는 차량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신차 대기 계속 기다리시는 분들에게 정말 좋은 찬스를 한번 가지고 나와봤고요. 기아 뉴 스포티지 이륜 TLX 최고급형입니다. 옵션까지 뛰어난 차량입니다. 지금 썬루프까지도 있는 차량이라 굉장히 귀한 매물이고요. 이 차량의 연식은 2007년식의 주행거리 85,000, 정말 완벽합니다. 연식 대비 키로수 완벽하고요. 하부에 부식 없고요. 이 차량 교환된 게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타이틀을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07년식이면 아시겠지만 아직 환경 규제에 걸리지 않습니다. 이 차량 지금 환경 등급 4등급에 해당이 되어 있기 때문에 조금 한 1년 뒤에 이 차량 조기 폐차 대상자가 된다면 차값 정도 나오겠죠. 그러면 엄청난 메리트를 가지고 나와봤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싸고 좋은 차 시즌 1이었나? 그때 투싼 차량을 준비했었는데 그거랑 거의 동급 매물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차량의 금액 저희 구독자분들에게만 390만 원에 한번 준비를 해봐 드렸고요. 390만 원에서 뭐 부대 비용 넣고 넣고 해도 나중에 조기 폐차 대상 된다라고 하면 거의 거진 한 100만 원에서 150만 원에 이 차량을 운영하다가 폐차 넘기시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외판 보도록 할게요. 앞쪽에 헤드라이트 쪽에는 약간의 백화 현상은 있습니다. 그렇지만 뭐 라이트가 안 나온다든지 깜빡이가 안 된다든지 기능 고장은 전혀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전체적인 범퍼 라인이나 앞쪽의 후드에는 연식이 있기 때문에 조금씩의 생활감은 있지만 뭐 이게 중요한가요? 사실 엔진 미션만 좋으면 됐지. 반대편 외판 쪽으로도 봤었을 때 크게 문제되는 건 없고 곳곳에 약간의 붓칠 정도, 약간의 스크래치 정도는 존재합니다. 앞쪽에 타이어는 새 겁니다. 타이어 새 거고요. 휠 상태도 좋습니다. 리피터 미러 깨진 건 없지만 가벼운 붓칠 정도. 그 다음에 sun visor, 썬팅지도 따로 시공하셔도 되고요. 하기 싫다고 하시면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외판 상태도 봤었을 때 지금 부식이 하나 없어요. 이런 휀더나 밑에 쪽에 이렇게 쭉 들러있는 범퍼 라인을 보더라도 부식이 하나 없기 때문에 정말 깔끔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뒤쪽 타이어 같은 경우는 한 30% 정도, 그러니까 전륜 차량이기 때문에 크게 문제는 없고요. 전체적으로 휠 상태도 양호합니다. 뒤쪽으로 넘어와서 보시면 뒤쪽에 문제되는 부분은 전혀 없습니다. 후방 감지기가 있는 차량이고요. 그 다음에 트렁크 안쪽에 열어서 좀 보여드리면 정말 깨끗합니다. 이 정도의 실내 상태를 가지고 있는 뉴 스포티지 차량이 몇 대나 있을까요? 이렇게 luggage 스크린까지 있고요. 밑에 쪽으로 가벼운 수납 공간까지 차량 상태 정말 끝내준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반대편 외판까지도 한번 쭉 따라서 보면은 조금씩의 사용감들은 존재는 하나 지금 뭐 도장면이 벗겨져 있다든지 그런 거는 전혀 없습니다. 외판 상태는 조금씩의 생활감은 존재하나 저는 개인적으로 큰 문제가 없다. 왜냐면은 부식 자체가 없기 때문에 뭐 지금 주행하시는데도 전혀 지장은 없고 앞쪽에 타이어 소모품 상태도 완벽합니다. 실내는 얼마나 깨끗한지 한번 바로 보여드릴게요. 실내 문을 열어서 이렇게 보여드려도 시트 상태, 야, 정말 좋습니다. 어디 하나 뭐 찢어져 있다든지 그런 것도 전혀 없고요. 제 개인적으로 생각은 뭐 정말 저렴한 차량으로 차박 차량을 구매하고 싶으신 분들한테는 정말 이보다 좋은 차량은 없을 거라고 생각이 되고 있고요. 제일 중요한 게 부식이 없다라고 제가 계속 말씀을 드리는데 도어 열었을 때도 밑에 하단 쪽에 부식 하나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이 정도 컨디션을 가지고 있다라는 거는 나름대로 지하주차장이나 이런 데서 꾸준한 관리를 잘 해놓은 차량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운전석에 바로 타볼게요. 네, 차량 실내에 탑승을 했고요. 차량의 키, 리모컨 키, 작동 상태 전혀 문제 없습니다. 시동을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타트 상태 완벽합니다. 정말 깔끔하고요. 계기판 경고등 올라오는 거 전혀 없습니다. 실주행거리가 85,304km를 주행한 차량이고, 그 다음에 오토 라이트 들어가 있고요. 와이퍼 상태도 전혀 문제는 없습니다. 스티어링도 이게 신차 출고하셔가지고 제가 봐서는 커버를 바로 장착하고 파워봉까지도 깔끔하게 장착을 잘 해두셨습니다. 뒤쪽으로 뭐 볼륨 조절이나 핸즈프리 기능 정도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왼쪽에 전동접이 전혀 문제 없습니다. 운전석만 오토 윈도우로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작동 상태도 전혀 문제는 없습니다. 위쪽에는 이제 썬루프가 있는데 썬루프 작동 상태도 전혀 문제 없습니다. 썬루프 작동 상태 깔끔하고요. ECM 룸미러, 블랙박스 앞뒤 2채널 들어가 있고요. 대시보드 위쪽에도 부착물 하나 없이 정말 깨끗합니다. 밑에 쪽으로 보시면 송풍구에는 이게 이제 벗겨짐 현상은 조금 있는데 사실 뭐 큰 문제가 될까요, 이게? 이거 그냥 뭐 필요 없으시면 그냥 떼시면 될 것 같고요. 밑에 쪽에 오디오 한번 틀어볼게요.
있어서 추울 땐 밖에서 운동을 못 하는데 이제
오디오 상태 문제없고요. 그리고 이 차량 카팩 지원이 됩니다. <laughs> 정말 오랜만인데 카팩으로 넣어가지고 뭐 노래 듣거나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밑에 쪽에 TLX 최고급형이라 풀 오토 공조기가 들어가 있고요. 에어컨 상태도 전혀 문제 없네요. 에어컨 상태도 깔끔합니다. 밑에 쪽으로 컵홀더 가볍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운전석 보조석에 열선 시트 장착이 잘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후진기어 넣었을 때 감지기 상태 이상 없고요. 미션 상태 정말 좋습니다. 정말 싸고 좋은 차 시즌 3에 걸맞는 차량이라고 제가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전체적으로 시트 상태나 뭐 어디 하나 더할 나위 없이 정말 메리트가 좋습니다. 나가서 엔진 소리 들어보시면 그냥 빨리 전화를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좀 전화를 망설이고 있다, 늦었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엔진룸 열었고요. 소리 한번 들어볼게요. 엔진 소리, 미션 상태 정말 깔끔했습니다. 390만 원에 준비를 해드렸는데 이 차량 뭐 비교로 해보자면 뭐 윈스톰 차량도 있고요. 여러 가지의 차량 차종들이 조금씩은 보이고 있습니다. 근데 이 정도 컨디션을 잘 가지고 있는 차량은 극히 드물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윈스톰 같은 경우는 DPF가 순정으로 장착이 되어 있어서 뭐 조기 폐차 대상자나 이런 게 해당이 되지 않습니다. 근데 이 차량은 지금 07년식에 4등급 나와 있습니다. DPF 없고요. 그래서 나중에 1년 뒤나 2년 뒤에 조기 폐차, 내가 지금 1, 2년 정도 탈차를 알아보고 있다, 근데 차박도 하고 싶다, 이 차량 하시면 될 것 같고요. 1, 2년 뒤에 조기 폐차하게 되면 이 차량 뭐 지금 금액 다 해서 출고해도 한 150만 원 정도에 2년 동안 탈 수 있는 차량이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이 차량 필요하신 분들 그리고 상담 문의 주실 분들 빨리 연락을 주시면 제가 꼼꼼하게 상담 도와드리고 출고까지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탁송거래 당연히 가능하기 때문에 편안하게 상담 한번 받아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상 필승모터스 가정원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필승!